7주 6월 첫째 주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에베소서 3장 16절로 21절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에베소서 3장 16절로 21절입니다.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하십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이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다 함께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게 그리스도의 사랑 알기를 소원했습니다. 그 사랑을 깨닫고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깨닫기를 소망한 것입니다. 우리 강림제단도 그 깨달음이 충만한 데 이르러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일어서.